3억 4천 1200평, 이거 보채리 여기 이 위치에 3억 4천 1200에 진짜 싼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당연히 2배 이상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38명이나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거를 뭐 한데 쓸 수 있을까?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이 물건을 지나가면서 아, 여기 이 공원 어디 보도블록 나왔는데 이러면서 지나갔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7일 월요일 전국 부동산 경매 낙찰 결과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1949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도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이었습니다. 토지는 322평, 건물은 29평, 제시에는 21평이 있었는데 감정가는 1억 3,478만 1,360원에 나왔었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굉장히 좀 좋아 보이죠. 최종적으로는 1억 4,300만 2천원에 낙찰 받아가셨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피드 옥션은 일부 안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낙찰 결과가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안 돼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하루 뒤에 보통은 이제 올려드렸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저도 일이 밀리거나 이랬을 때 매일매일 못 챙기겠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찍기에는 이게 좋고, 결과 나오는 거는 다른 사이트를 참고를 해서 제가 이렇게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글씨가 조금 거슬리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물건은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에서 진행했던 2020 타경 1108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번호는 6번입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양양군 서면 북평리에 위치한 잡종지 토지 269평이고요. 감정가는 9,100만원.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강원도 고성부터 양양까지 임장을 다녀왔잖아요. 요 물건도 저희 임장 리스트에 있었는데 그냥 이거는 사실 딱 느낌적으로 여기도 입찰 기일 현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갔다 와봐야 결국에는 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들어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 당연히 청구 금액이나 뭐 주변 현황이나 주변에 개발된 거를 보면 딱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 양양까지 간 김에 한번 볼까 했지만 루트도 맞지 않았고, 나 갔다 왔다 하더라도 여기에 뭐 이렇게 9천만 원짜리에 3억 4억을 써서 낙찰 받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포기하는 걸로 했었습니다. 결국에는 또 3억 1,990만 원에 낙찰이 되었죠. 다른 물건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매각 물건 번호 6번인데 1번부터 17번 뭐 이렇게까지 쭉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이 다 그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43,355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에 위치한 평택 청북 이안 아파트, 전용면적 25평 아파트고요. 감정가는 2억 1,300, 최종적으로는 26분이 입찰하셔서 2억 3,725만원에 낙찰 받아가셨습니다. 여기 청북 같은 경우에는 뭐 부영 아파트가 주로 있고 이지더원이랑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전에도 한번 평택 임장할 때 여기를 다녀왔었는데 그냥 뭐 한적한 도시에 한적한 시골, 주변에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냥 요 아파트만 이렇게 좀 몰려 있고 그 아래쪽으로 현아, 그쪽으로는 늘푸른 아파트가 거래량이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앞에 송담 그쪽으로는 지금 뭐 지하철이 뚫린다라고 해서 그 앞으로 신축 아파트들이 있는데 그 아파트들이 힘을 좀 많이 쓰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나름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26분이나 입찰하셨네요. 다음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41,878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장계리에 위치한 답이고요. 279평입니다. 감정가는 1억 2,922만원, 최종적으로는 4분이 입찰하셔서 9,522만 2천원에 낙찰 받아가셨습니다. 여기까지도 뭐 이렇게 뭐 도로나 이런 것들이 약간의 영향이 있긴 하지만 이 물건지 주변으로 정확하게 통과하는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생명 부지 앞으로 해서 도로가 한 2개 정도 뚫리더라고요. 다음 물건은 대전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5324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대전광역시 유성구 노은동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118평, 건물은 69평, 감정가는 9억 2,662만 4,100원이었었는데 최종적으로 1회 유찰됐다가 20명이 입찰해서 감정가를 넘겼어요. 10억 150만원에 낙찰 받아갔습니다. 조사하기로는 평당 뭐 750, 뭐 그 안팎으로 주변에 토지값이 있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세게 됐죠. 다음 물건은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에서 진행했던 2020 타경 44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강원도 속초시 교동 럭키설악타운 아파트고요. 23평, 감정가는 1억, 최종적으로는 1억 4,260만원에 낙찰 받아가셨습니다. 다음 물건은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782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강원도 양양군 양양읍 조산리에 위치한 대지였습니다. 토지 면적은 146평, 감정가는 3억 2,495만원, 최종적으로 한번 유찰이 됐다가 변경이 됐어요. 저희가 임장 다녀오고 나서 이틀 뒤에 변경이 됐는데 요 물건은 저희가 지금 임장기를 계속 써야 되는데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하는 게 많아가지고. 예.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해결 도로, 지금 여기 보신 도로 해결책만 있으면은 이건 괜찮은 물건 같습니다. 근데 지금 대지이기도 하고 토지 면적이나 이런 것들을 봐도 금액적으로는 좀 매력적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 바로 앞에 펜스 있는 땅이 6억 9천, 6억 6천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매물이 실제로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 감안해 본다라고 하면 저 뒤에 물건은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거죠. 비록 지금 현재는 맹지이긴 합니다. 근데 요 펜스 왼쪽을 통해서 길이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차가 다녀서 저게 풀이 죽어서 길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요 부분을 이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낙산 도립공원 해제와 함께 맞물려서 지금 주변이 개발 바람이 조금씩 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해지는 물건이었습니다. 다음 물건은 전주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6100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진북동에 위치한 우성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18평, 감정가는 9,900, 최종적으로 47번, 오늘의 최고 경쟁률이었습니다. 이 물건이 47분이 입찰을 하셔가지고 1억 256만 7,350원에 낙찰 받아가셨습니다. 자, 다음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1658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안성시 미양면 보채리에 위치한 전이었어요. 토지 면적은 1297평, 감정가는 3억 4,300. 너무 싸죠. 3억 4천, 감정가 3억 4,300은 너무 쌌던 거예요. 이거는 지금 여기 이 땅이 3억 4,300, 1200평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쌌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주변에 이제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 조금 이렇게 한번 뭐 특별히 말씀 안 드리고 이렇게 그냥 이 물건은 한번 괜찮지 않을까요 하면서 구경해 보시라고 보내드리기도 했는데 입찰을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3억 4천, 1200평 이거 보채리 여기 이 위치에 3억 4천 1200에 진짜 싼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당연히 2배 이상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38명이나 들어올 수밖에도 없는 거고. 지금 제가 보채리 땅도 몇 개를 많이 봐놨었거든요. 지금 뭐 공매 나올 것도 있고 뭐 좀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 있는 땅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에 비교해봐도 나왔다 들어간 것들 나왔는데 이것보다 훨씬 훨씬 비싸요. 훨씬 한 4배 정도 비싸요. 근데 그것도 싸다고 매물을 걷어들인 상황이니까 이거는 지금 잘 받아가신 것 같은데, 저는 잘 받아가신 것 같아요.
뭐 그런 물건들과 일반적인 제가 본 물건들과 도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얘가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이면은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잘 받아가신 것 같아요. 38분이나 들어왔지만 이거는 정말 잘 받아간 것 같습니다. 다음 물건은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30,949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장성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32평, 감정가는 3억 9,600, 최종적으로는 3억 7,620만원에 낙찰 받아가셨어요. 포항 장성동 두산 위브더 제니스 하면 사실 뭐 진짜 알아주는 굉장히 랜드마크 같은 성격의 아파트죠. 위치도 그렇고. 자, 그래서 이거는 뭐 9층이라 그랬는지 뭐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은 고층에 여기 사시는 분, 저희 수강생, 대구 수강생 분들도 계셨었는데 꽤나 괜찮습니다. 다음 물건은 춘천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1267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매각 물건 번호는 1번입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하오안리 3호 2차 아파트고요. 전용 면적은 14평, 감정가는 6,200, 최종적으로는 10분 입찰하셔서 5,507만원에 낙찰 받아가셨어요. 요 물건 같은 경우에도 거래가 되게 좀 약간 외진 곳에 있는 것 같은데 거래가 은근히 잘 돼요. 은근히 잘 되고 1층이면은 저는 오히려 이런 구축이나 이런 아파트들은 1층이 훨씬 더 좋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연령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1층도 선호하거든요. 이런 데는 1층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조사했을 때는 실거래가는 한 6,500, 뭐 매물 시세는 7,000 초반대 뭐 요렇게 나와 있었으니까 10분이 입찰하셔서 5,500이었으면은 괜찮은 금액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다음 물건은 광주지방법원 목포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51,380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전라남도 목포시 죽교동에 위치한 목포 죽교동 신안 실크밸리 7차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25평, 감정가는 2억 5,600, 최종적으로는 15분이 입찰하셔서 2억 4,950만원에 낙찰 받아가셨습니다. 요 위로 해서 신안비치 뭐 2차, 3차, 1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있는데 그런 애들은 다 구축들이에요. 근데 얘는 그나마 아니 16년식인가? 좀 들어온 지 제일 그래도 신축에 가까운 물건이고, 바다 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대형 회센터 있고 저희도 그때 거기서 먹었었거든요. 비싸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목포는 또 이래저래 저와도 인연이 많은 곳이기도 하네요. 다음 물건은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2020 타경 52만 9,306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매각 물건 번호는 2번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 선두리에 위치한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55평, 감정가는 3,400이었으나 최종적으로 18분이 입찰하셔가지고 6,175만 6천원에 낙찰 받아가셨어요. 이 물건은 지금 여기 사진상으로 보이는 이 빈 땅이 거의 다 나왔거든요. 저기 건물까지 포함해서 나왔는데 지금 현재 이 물건은 요 입구, 이 딱 도로 펜스 있는 요쪽 입구 쪽에 있는 땅이에요. 55평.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입구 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힘을 조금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뭐 위치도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길상 하나로마트 있고 요 산 하나 전등사가 있는 요 산 뒤쪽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루지 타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 괜찮습니다. 위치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금액적으로 감정가가 사실 좀 너무 낮게 나온 거죠. 여기 이 위치나 이런 모양을 비교를 해보자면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 물건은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1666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 매각 물건 번호는 2번, 소재지는 강원도 속초시 대포동에 위치한 잡종지, 토지 면적은 7평이고 감정가는 600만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1000에 낙찰받아갔어요. 왜 1000에 낙찰받아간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 물건이 뭐냐면 지금 이 사진이 아니라 요거예요. 저기 설악 해맞이 공원이라고 해서 저희 양양 쪽으로 IC 내려가다 보면은 요 길을 꼭 지나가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옆에 무슨 회센터랑 큰 휴게소처럼 주차하는 공간이 있어요. 근데 그쪽 옆에 이런 뭔가 공원, 동산 같은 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어디에 있는 보도블럭 한 칸이에요. 보도블럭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죠? 여기 짜투리군, 짜투리. 이건데 요 보도블럭 뭐 끼케 한 두 칸 정도, 두세 칸 정도의 면적의 땅인데 이거를 뭐 한데 쓸 수 있을까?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이 좀 희한한 거죠. 그래서 이 물건도 사실 그때 양양 고성 지나갈 때 이 물건을 지나가면서 아, 여기 이 공원 어디 보도블럭 나왔는데 이러면서 지나갔었거든요. 아, 수익이 날까? 이런 생각 때문에 안 갔었거든요. 그냥 쑥 지나갔는데 그때 여기 막 싸움 났던 이야기만 하고 지나갔었는데 희한하네요. 이번에 보니까 1000에 낙찰됐습니다. 어떻게 활용할지, 어떻게 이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지, 나라한테 팔 수 있는 건지, 시에다가 이제 뭐 매입을 요청을 하는 건지 신기합니다. 다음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46,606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에 위치한 안성 공도 우림 루미아트 아파트고요. 전용 면적은 25평, 감정가는 2억 4,600, 최종적으로는 2억 4,630만원에 낙찰 받아가셨습니다. 요 물건은 안성이라고 하지만 약간 평택과 더 가깝고 바로 스타필드 바로 아래쪽에 있는 동네죠. 그래서 여기는 여기 이 아파트보다는 아래쪽으로 있는 뭐 주운청설 아파트가 1억 미만짜리 아파트로 안성에서 완전 막 털리는 아파트였죠. 엄청나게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던. 그래서 저희도 여기 한번 갔었었는데 스타필드 자랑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이것으로 2022년 3월 7일 월요일 전국 부동산 경매 낙찰 결과 브리핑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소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낙찰 결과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